저게 정상인데.
이게 정상이잖아. 존나.
사사적인 거 왜 뜨냐고, 씨발 말인데.
아이고 아파라.
어, 사적객적의, 사적객적의 정상화.
레갱더리.
야,
정상화 당했네. 역시 넥슨 게임.
사람이도 있을 것 같지 않지? 어, 맛있, 맛있는데? 뭐 먹을 거 없냐? 아, 아니지. 파밍을 로그에서. 아, 씨발 있었네. 아, 로그잖아, 씨발. 이 새끼 뭐, 이 새끼 뭐야? <laughs> 이 템 왜 이런데? 뭐하러 왔냐, 이 새끼 대체?
야, 진짜 생뉴비냐? 아닌데? 레벨, 뭐하는 새끼야, 쟤.
칠십 렙인데 그 와중에? 라겐. 아예 에 트롤 거지로 하러 왔네. 그런가 본데? 보면 다 그냥 물약도 안 시켜더라 그냥. 뒤지면 뒤진단 말이야. 아, 이거 또 있었네.
아, 말이 안 돼.
와, 그 와중에 원거리 선도 없어갖고 내가 만났으면 그냥 절대 못한대 나한테. 아, 진짜 미드 갈걸 그냥. 가기 귀찮아서 그냥 안 가는데. 아, 이 새끼 뭐야.
오, 헬멧 좋네.
아, 도적 마법피인데 씨발.
마법 피해는 좀.
존나 웃기네.
일단 파란색이라서 짚고 본다.
아, 아킬레스는 그 와중에. 감사합니다. 운 좋아 이 새끼들. 알아 만났어요. 아, 이제 끌란다.
그래.
스틸레또. 아, 문제 다 줬네. 이렇게 못 땄어 뭐. 블락 존나 많네 진짜.
이런 거 뭐 왜, 그- 왜 가지고 있는 거야, 대체?
어, 아, 그거 무기통달로 하려고 하려고.
아,
좋은 거잖아. 언젠가 하려고 언젠가. 아, 삼십 시간에 설레.
어떻게 빨리 나 빼시죠. 아,
어, 나, 어, 한 십 분 뒤에 형, 콩 해놔. 나 밥 먹으면서 오게.
어, 그래. 뭐, 이면 킬라고.
에, 쟤 어디 감?
이제 밥 먹으러.
어.